예, 이제는 한전 적자가 심각하다는 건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너무 요금을 묶어놓은 데다 에너지 공급 원가가 폭등하면서 이제는 사실 요금 인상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왜 요금 인상을 주저할까요? 산업부 장혁수 기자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장 기자 어서 오십시오. 자, 2분기에서 올리는 건 기정사실이었잖아요. 그런 좀 발을 뺐군요.
네, 일단 당정은 추가 논의를 해서 이 요금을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서민 경제나 에너지 가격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여당 입장을 감안하면 요금 인상이 소폭에 그치거나 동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보입니다.
예, 물가 때문인가요?
네, 아무래도 그럴 겁니다. 고물가 부담이 가중되는 데다 전기와 가스요금까지 한꺼번에 올리면 정치적 타격이 불가피할 걸로 여권에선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한일 정상회담 여파나 주 69시간 근무제 개편 등으로 대통령 지지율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전기와 가스요금까지 올릴 경우 지지율 하락을 더 부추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실제로 지난해 겨울에 벌어졌던 소위 난방비 폭탄 같은 경우에는 윤 대통령 지지율에 악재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칫 인상을 늦춘다면 제2의 난방비 사태와 같은 여름철 냉방비 사태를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도 여전합니다.
자, 윤 대통령의 정책 기조는 인기가 없더라도 할 일은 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러면 지난 정부와 뭐가 다르냐라는 비판이 나올 수도 있죠.
이 정부 여당의 셈법이 복잡해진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한전의 적자가 32조 원이고 가스공사의 미수금은 8조 원에 달합니다.
예.
요금 인상 말고는 적자 해소 방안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은 지난달 서민 부담을 최소화하도록 인상폭을 조절하라고 했고 추경호 경제부총리도 상반기 공공요금 동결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내년 4월에 총선을 앞둔 여당의 부담도 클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고 요금 인상을 계속 억누르면 이른바 고지서 폭탄을 넘겼던 이전 정부와 다를 바 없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예, 쉽지가 않겠군요. 그러나 언젠가는 올려야죠. 그 시기와 폭은 어떻게 될까요?
지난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전년 대비 113% 넘게 폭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연료비 상승분을 적절한 시기에 요금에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왔습니다.
예.
때문에 산업부는 적어도 올해 이 킬로와트 시당 51.6원은 올려야 한전 적자를 해소할 수 있다고 예측을 했는데요. 매분기 13원씩을 올려야지만 이 산업부가 제시한 목표치에 가까워집니다. 실제 이번 1분기 전기요금도 킬로와트 시당 13.1원을 올린 겁니다.
예, 여론 수렴해서 올리긴 올려야겠군요. 가스요금은 또 어떻습니까?
이 가스요금 같은 경우에는 서민 난방비 안정을 이유로 1분기에 동결이 됐기 때문에 더더욱 이번 요금 인상이 절실합니다. 당초에 정부는 올해 가스요금을 메가줄당 10.4원은 인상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난해 4번에 걸쳐서 오른 금액이 5.47원이니까 그보다 2배는 더 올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일단은 정부 여당이 고민하는 모습이라도 보이자는 거겠지만 에너지 원가가 확 싸지지 않는 이상 결국 언젠가는 올려야겠죠. 내년 총선 때문에 시기의 문제는 있을 겁니다. 예, 장혁수 기자 잘 들었습니다.